자, 데일리 급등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한민우입니다. 오늘은 샌드박스에 대해서 브리핑해 드릴 건데요. 지금 날짜 일월 이십일 화요일 오후 두 시 오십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현재 샌드박스가 어제 하락분을 모두 다 복구를 해주면서 현재 오이평선 지지받으며 약 사 퍼센트가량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샌드박스 저점이 나올 때 어제 제가 여기 초록색 선인 육십이 평 부분 이 자리에서 물타기를 좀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 이유는 우리 샌드박스 같은 경우는 제가 그어놓은 여기 빗각 부분 이 부분에서 지속적으로 반등이 나와주면서 여기 상단 부분의 빗각 부분인 이 자리까지 상승이 나와주고 좀 눌려주기 때문에 저는 지금 자리에서 상승과 하락을 좀 반복을 시켜주며 여기 상단 빗각 부분인 약 삼백사십 원짜리까지 일 차 목표가라고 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과 같이 개미 터는 구간 이 아래꼬리 같은 자리에서 물타기를 좀 하셔야 우리 물리신 홀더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빠르게 좀 탈출을 하실 수가 있겠고, 저와 같이 이때 신규 진입하신 분들은 여기 삼백사십 원 부근 일 차 목표가 부분에서 저와 같이 안전하게 수익을 좀 거두고 나오실 수가 있겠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제가 어디에서 다시 한번 시원한 장대 양봉이 나오는지와 최적의 물타기 구간까지 전부 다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매수 평균 보이시죠? 저도 역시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샌드박스에 대해서 직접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제가 이때였죠. 제가 그어놓은 빗각 부분 이때 일월 일일에 영상을 찍어 드리면서 이 자리에서 저희가 매수를 해보자 라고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제 거래 내역 좀 보시게 되면, 자, 정확히 이때죠. 제가 일월 일일에 영상을 찍어 드리면서 약 삼천이백만 원가량을 같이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간혹가다 캡처화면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 실제 업비트 거래 내역이고요. 이렇게 드래그도 되고 위아래로도 움직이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과 같이 영상에서 매매를 진행 중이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작년 이십오 년에도 이렇게 샌드박스에 대해서 매매를 여러분들과 같이 하면서 좀 수익을 내드렸는데, 자, 보시면 제가 사월 십구일에 약 삼천오백만 원가량을 매수를 진행을 해서 오월 십사일에 오천백만 원의 매도를 했죠. 자, 사월 십구일 좀 보시게 되면, 자, 정확히 이때죠. 제가 그어놓은 빗각 부분 정확히 이 자리에서 반등이 나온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매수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매도 부분도 보시게 되면 오월 십사일이죠. 자, 오월 십사일도 마찬가지로 제가 그어놓은 상단 빗각 부분 이 자리에서 지속적으로 조정이 나와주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약 이십오일 동안 사십사 퍼센트란 수익을 좀 공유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제가 다시 한번 칠월 이일에도 약 이천칠백만 원가량을 매수를 하면서 칠월 이십일 정확히 십팔 일 만에 사천백만 원의 매도를 진행을 했는데, 칠월 이일도 보시면 마찬가지예요. 제가 그어놓은 여기 빗각 부분 이 자리에서 반등이 나오니까 매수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매도 부분도 마찬가지로 칠월 이십일이죠. 자, 칠월 이십일 보시면 정확히 여기 상단 빗각 부분 이 자리에서 지속적으로 조정이 나와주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정확히 십팔 일 동안 오십오 퍼센트라는 수익을 같이 공유를 좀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일월 일일에도 삼천이백만 원가량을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 자, 일월 일일 이렇게 쭉 내려서 보시면, 자, 여기죠. 제가 그어놓은 빗각 부분, 이 자리에서 지속적으로 반등이 나와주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 차 목표가는 여기 상단 빗각 부분인 삼백이십 원 부근인데 어느 부분에서 물타기를 해야 되냐, 그리고 또다시 어디서 다시 한번 시원한 장대 양봉이 나와주냐, 이러한 부분이 좀 궁금하시잖아요. 자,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아래 보이시는 번호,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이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자동 문자 시스템으로 답장으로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제가 문자로 보내달라 하는 이유는 저는 전문적인 트레이더로서 정확한 타점이 나올 때 빠르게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야 되기 때문인데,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편집도 하고 있고 차트가 실시간적으로 변동이 되기 때문에 제가 바로바로 정확한 타점을 알려드릴 수가 없어서 자동 문자 시스템으로 정확한 타점이 나와줄 때 그때 빠르게 답장으로 보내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폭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차 폭등이 나오기 전에 물타기 구간과 최고점 매도 부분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또한 제 공부방 초대 링크까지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공부방에서는 이렇게 다른 코인들까지도 추천을 드리면서 뉴스 또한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고요. 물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문자 보내주시고 편하게 관망이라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 영상 봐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정보방에서 하루에 한 번 단타코인까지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오늘의 추천 코인 디카르고 코인 매수가 팔 점 육 원 부근에서 십 퍼센트 이상 자율 매도하시라고 오전 여덟 시 이십일 분에 이렇게 연락을 드렸는데, 자, 보시게 되면 제가 연락드리고 나서 정확히 십 분 뒤에 바로 장대 양봉을 보여주면서 상승 이후에 현재 매물대를 좀 만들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제 거래 내역도 보시게 되면 저도 정확히 연락드리고 나서 약 삼 분 뒤에 삼천오백만 원가량을 매수를 진행을 해서 오늘은 사천이백만 원의 매도를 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좀 수익을 좀 얻었는데요. 자, 제 정보방 다시 보시게 되면 제가 정확히 매수가 팔 점 육 원 부근에 오전 여덟 시 이십일 분에 이렇게 연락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저도 마찬가지로 정확히 이 분 뒤에 매수를 진행을 하면서 팔 점 육 원 부근에서 마찬가지로 매수를 하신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매도가는 십 점 사 원 부근이죠. 자, 차트로 돌아와서 보시게 되면 제가 정확히 여기 고점 부근에서 매도를 하면서 십 점 사 원에 매도를 진행하면서 오늘은 약 이십일 퍼센트라는 수익을 오늘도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좀 해드렸는데요. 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기 때문에 고점 매도가 가능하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다른 일도 하시면서 이렇게 투자도 겸업을 하시기 때문에 안전하게 하루에 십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 놓으시고 편하게 본업을 하셔라. 여러분들 하루에 십 퍼센트 우스워 보이시는데 이거 열 번 하면 백 퍼센트 수익이고요. 현재 이렇게 매일매일 알트코인 순환 펌핑 시장에서 여러분들 저와 같이 안전하게 시드머니를 늘리셔야 우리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빠르게 복구하실 수가 있겠고, 또한 저의 정보방에서는 매일 단타코인 추천 그리고 다른 코인들에 대한 정보와 뉴스까지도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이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저희 정보방 초대 링크까지도 이렇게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번 체험을 해보셔서 우리 여러분들 안전하게 수익도 벌어가시고 코인 투자에 대한 시야까지도 넓힐 수 있는 기회니까요. 저 한민우와 같이 이천이십육 년 본격적으로 수익 벌어가실 분들 꼭 연락 주시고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